혹시 우리나라 증여세율이 세계 최고 수준이라는 거 들어보셨어요? 평생 힘들게 모은 내 소중한 자산을 어떻게 하면 세금 걱정 없이 가족에게 온전히 물려줄 수 있을까요? 오늘 그 아주 전략적인 해법들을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네, 우리나라의 상속 및 증여세 최고세율은 무려 오십 퍼센트입니다. 이건 뭐 세계적으로 봐도 가장 높은 수준에 속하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정말 아무런 계획 없이 있다가는 평생 일군 재산의 절반이 그냥 세금으로 나갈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이게 사실 그냥 세금만의 문제가 아니거든요. 우리 가족의 미래가 걸린 이야기죠. 물론 저희가 오늘 하려는 이야기는 무슨 세금을 안 내는 꼼수 이런 게 절대 아니에요. 합법적인 테두리 안에서 우리의 소중한 유산을 지키기 위한 가장 현명한 계획을 세우는 방법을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자, 그럼 오늘 우리가 어떤 순서로 알아볼지 한번 볼까요? 먼저 증여세의 아주 기본적인 규칙부터 시작해서요. 시간을 우리 편으로 만드는 간단한 전략, 그리고 점점 더 정교한 방법들을 거쳐서 법인을 활용하는 그야말로 궁극의 전략까지 하나하나 차근차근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어떤 전략이든 가장 기본은 게임의 룰을 아는 것부터 시작이겠죠. 세금을 한 푼도 안 내고 증여할 수 있는 기본 한도, 바로 비과세 공제액부터 딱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법으로 딱 정해져 있는 비과세 한도입니다. 배우자한테는 십 년간 육억 원, 성인 자녀는 오천만 원, 그리고 미성년 자녀는 이천만 원까지는 세금 없이 줄 수 있어요. 여기서 진짜 핵심 키워드는 바로 십 년입니다. 이 십 년이라는 기간이 앞으로 나올 모든 전략의 출발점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첫 번째 전략으로 들어가 볼까요? 이건 사실 누구나 할 수 있는 가장 쉽고도 강력한 방법인데요. 바로 시간, 그리고 방금 말씀드린 십 년 합산 규칙을 완전히 내 편으로 만드는 겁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아이가 딱 태어났을 때 이천만 원, 그리고 십 년이 지나서 한도가 다시 생기면 또 이천만 원, 그리고 성인이 되는 스무 살에 오천만 원. 이렇게만 해도 총 구천만 원이 세금 한 푼 없이 그대로 넘어갑니다. 근데 이게 단순히 구천만 원으로 끝나는 게 아니죠. 이 돈이 이십 년, 삼십 년 동안 투자가 돼서 불어날 가치를 생각해보면 와, 그 효과는 정말 어마어마할 겁니다. 자, 이제 한 단계 더 나아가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그냥 돈을 주는 게 아니라 무엇을 줄 것인가, 그리고 자산의 가치평가, 이 허점을 어떻게 파고들 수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여기서부터가 정말 재밌어집니다. 똑같은 십억 원짜리 자산이라도 무엇을 주느냐에 따라 세금이 완전히 달라지거든요. 아파트는 뭐랄까, 가격표가 딱 붙어있는 상품 같아요. 시세가 너무 명확하니까 절세할 틈이 별로 없죠. 하지만 비상장 주식이나 토지는 얘기가 완전히 달라요. 법적으로 보충적 평가라는 방식으로 가치를 매기는데 이게 보통 실제 거래되는 가격보다 훨씬 낮게 한 칠십 퍼센트 정도로 평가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바로 이 차이, 여기서 엄청난 절세의 문이 열리는 겁니다.
그럼 대체 언제가 베스트 타이밍일까요? 원칙은 아주 간단합니다. 가치가 낮을 때 주는 거예요. 앞으로 엄청나게 성장할 것 같은 그런 자산들 있죠. 혹은 우리 회사가 대박나기 직전에 비상장 주식, 아니면 경기가 안 좋아서 일시적으로 가격이 뚝 떨어졌을 때 바로 이때가 기회입니다. 왜냐하면 미래의 가치가 오르는 부분에 대해서는 세금을 한 푼도 안 내도 되니까요. 자, 이제 조금 더 머리를 써야 하는 좀 더 정교한 전략으로 들어가 볼게요. 빚, 즉 부채를 활용하거나 가족 여러 명에게 증여를 쪼개는 방법입니다. 이걸 부담부 증여라고 하는데요. 진짜 영리한 방법이에요. 예를 들어 십억짜리 건물이 있다고 쳐요. 여기에 대출을 오억 정도 끼워서 자녀한테 주는 거죠. 그럼 어떻게 되냐면요. 자녀는 오억 원에 대한 증여세만 내면 되고요. 부모는 오억 원에 대한 양도소득세를 내게 됩니다. 핵심은 이거예요. 십억 전체에 대해 높은 증여세율을 맞는 게 아니라 이걸 증여세 오억이랑 양도세 오억으로 쪼개서 각각 낮은 세율 구간을 적용받게 만드는 거죠. 당연히 전체 세금은 확 줄어들 수밖에 없겠죠? 그런데 여기서 정말 정말 조심해야 할 게 하나 있습니다. 부담부 증여하려고 대출을 받으면 은행에서 감정평가를 하게 되는데 이 가격이 공시지가보다 더 높게 책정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되면 우리가 노렸던 낮은 공시지가, 즉 보충적 평가의 이점이 그냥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대출받는 시점하고 증여하는 시점 사이에 적어도 한 육 개월 정도는 시간차를 두는 그런 세심한 계획이 꼭 필요합니다. 증여하는 사람을 나누는 것만으로도 세금이 줄어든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예를 들어 아버지가 혼자 이억 원을 다 주면 이십 퍼센트라는 높은 세율 구간에 딱 걸리는데 이걸 아버지 일억, 할아버지 일억 이렇게 나눠서 주면요. 둘 다 십 퍼센트라는 낮은 세율만 내면 되는 거죠. 증여세는 금액이 커질수록 세율이 막 올라가는 누진세 구조라서 이렇게 쪼개는 게 무조건 유리합니다. 자, 드디어 마지막 단계입니다. 오늘 알려드릴 전략 중에 가장 강력하고 또 가장 유연한 방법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특히 사업하시는 분들이라면 정말 눈여겨보셔야 합니다. 바로 여러분의 법인을 활용하는 겁니다. 이 문장이 모든 걸 설명해 줍니다. 부동산이 법인의 자산이 되는 순간 그것은 주식이 된다. 이 생각의 전환, 여기서부터 모든 게 시작됩니다. 생각해보세요. 원래 부동산이라는 건 거대한 쇳덩어리나 마찬가지예요. 꼼짝도 안 하고 이걸 뭐 칼로 자르듯이 쪼개서 줄 수도 없잖아요. 주려면 통째로 줘야 하니까 세금 폭탄을 맞게 딱 좋죠. 하지만 이 건물이 법인 소유가 되는 순간 진짜 마법 같은 일이 벌어집니다. 그 무겁던 쇳덩어리가 우리가 마음대로 나눌 수 있는 주식이라는 종이로 변신하는 거니까요. 이제 뭐 취득세니 뭐니 복잡한 거 없이 그냥 주식 몇 주만 쓱 넘겨주는 걸로도 회사의 소유권을 조금씩 아주 유연하게 넘겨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여기 아버지가 팔십 퍼센트, 자녀가 이십 퍼센트 지분을 가진 가족 회사가 있다고 해봅시다. 자, 여기서부터 진짜 마법이 시작되니까 잘 보세요. 이때 회사가 아버지의 주식 일부를 돈을 주고 사들이는 거예요. 이걸 자기 주식 취득이라고 하는데요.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당연히 아버지 지분은 팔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로 줄어들겠죠. 그런데 진짜 중요한 건 따로 있어요. 회사 전체 주식수가 줄어들었다는 점이에요. 전체 파이가 작아지니까 가만히 있던 자녀의 지분율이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로 저절로 올라가는 효과가 생기는 겁니다. 잘 생각해보세요. 아버지가 자녀한테 직접 주식을 준 게 아니잖아요. 그쵸? 그래서 증여세가 한 푼도 안 나옵니다. 이게 바로 세금 없이 합법적으로 자녀의 지분율을 높여주는 가장 세련되고 정교한 방법 중 하나입니다. 결국 우리가 물려주고 싶은 유산이라는 건 단순한 돈이나 자산 그 이상의 의미를 갖잖아요. 여러분의 그 소중한 유산을 지키기 위한 전략, 과연 미래까지 내다보는 튼튼한 계획으로 세워져 있으신가요? 오늘 함께 나눈 이야기들이 여러분의 그 장기적인 계획을 세우는데 중요한 힌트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